안녕.
안녕하세요.
원래 게스트가 오기 전에 메인이 뭔가를 하고 난 다음에 우리를 이렇게 얼굴을 디밀고 하는데 우리가 그냥 우리가 캘 테니까 너 나가 했어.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또 친소를 시작해볼까요? 드디어 제가 왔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리 비워주셔야지.
안 비켜주고 싶은데. <laughs> 나 메인에 서고 싶은데 항상.
네네네. 거기 앉아도 돼요, 언니. 제가 근데 오른쪽이 제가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방장 BJ 또또뇽입니다. 제가 그 지각 이슈로 인해서 언니들이 와서 깨워주셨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정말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조금 약간 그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좀 수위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수위가 있을 수 있고 제가 약간의 자제를 언니들을 시키겠습니다.
이래.
맞아요. 밑에 오빠 진짜 요리 잘. 잠깐만 언니!
팥풍을 갖다가 야.
뭐랄까 좀 처음 했잖아요. 뭐 사오고 싶은데 BJ는 벌풍 선물이 제일 좋을 것 같아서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요 언니 진짜.
집들이 선물로 그냥 갖고 왔어요.
사실 저는 샤크 언니랑 친한데 여제 언니랑은 제가 되게 처음 뵀을 때 말씀드렸잖아요.
응.
친해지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어가지고 자리 마련해주신 우리 샤크 언니 너무 고마워요.
아 그냥 나는 얘한테 말을만 했을 뿐인데 그러자 해준 여자한테 감사할 뿐이에요.
아니 어제 샤크 언니가 나 외롭다니까 또령아 언니가 빨아줄까 이러면서 싫어하면 여제도 있어!
<laughs> 아니 남들이 야 남들이 아무도 빨아주는 사람이 없고 쓰잘데기가 없다고 하길래 <laughs> 나라도 안 되겠니?
언니들이 간다 이러면서 이 약간
뭐 <laughs> 우리 방도 주어가 없어.
아 맞지 뭔지 모르지.
아니 뭐
근데 신기한 게 언니랑 저랑 키도 173 똑같고 발도 똑같아요. 260.
발은 제가 더
조금 내가 더 기네.
조금.
커요.
그래 그럼 난 그 와중에
와 진짜 작다.
아유 이쁘다.
아니 내 손바닥만 해요.
미니어처.
진짜 작다. 어때?
나 미니어처지만 얘 G컵이랬죠? 나도 못지 않아요.
와.
근데 왜 나 궁금한 게 여자들은 난 안 만지거든 잘.
아
응.
근데 여자끼리는 막 가슴을 만져보고 하더라고.
진짜요? 네,
아니 궁금하면 이렇게 다
서로 어때?
만지는데?
찔러보고 만져보고.
하면서 그게 왜 그런 거야?
<laughs>
네?
왜 만지는 거야?
아니 궁금하니까 이게 진짜인가.
그냥 궁금하고 여자들이 봐도 탐스러우니까.
남자끼리는 서로 안 만져보잖아.
와리까리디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남자끼리 꼬추를 만지면 이상하지 않나?
가운데 누나랑
뭐야?
근데 여자들도 서로 밑에를 만져보진 않거든요.
어?
<laughs> 이거 아니 진짜.
아니, 남자는 위에 만질 게 없잖아.
이게 남자들도 야 누가 더 긴가 한번 야 누가 더 긴가 굵은가
앞에 꼬리 있으니까 꼬리 어떤가.
그 손 조심해 인마.
보자 이러면서. 근데 밥을 언제 시키지?
시키면 되지.
아무거나 시킬 거.
그래.
님 별풍선 10개
아이 예스야 맨날
아니 소주는 이제 운전하셔야 돼서 소주는 나중에 언니 불러주시면 제가 오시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소주 어때?
술을 못해.
아 진짜요?
내가 술집에서 일은 해봤는데 나는 술 따라주면서 허벅지도 만지고 막 이래야지 먹지 못 먹겠어.
원래 남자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니 뭐 드실래요?
그러면은 곱빼기를 나눠 먹을래?
짜장면? 그래 나눠 먹자.
어.
아니면 고추 잡채는 어때요?
아 그것도 괜찮다.
그것도 좋지.
고추 잡채.
고추 너무 좋아.
또 이제 왔는데
여자
알려.
마음이 보고.
미안해요. 밑에 건 들게. 아우, 위에 건 안 흔들려.
미쳤어.
김키름 존나 싸고.
고추 잡채 봐.
아주 그냥 고추 그냥 고추 고추 맛이다 야.
<laughs> 아니, 우리 할머니가 가슴을 겨울에는 이게 목도리처럼 돌리고 다니거든요.
<laughs> 그래.
추워서.
이디오피아 난민 맹기로 이렇게 딱 던지면 이게 애기 우유도 먹이고 이렇게 쭉 일어나고 그러잖아. 나는 난 내 젖꼭지도 내가 이렇게 빨 수 있어.
링겔이야. 애기요.
<laughs>
<laughs>
웃자고 한 거니까 좀 그냥 웃으세요.
아니, 우리 방 다 언니 방방방 되게 잘 돼요.
아니 이게 어떤 사람들은 저거 가지고 아주 질색팔색하는 사람인데 때문에
네. 아니, 이거 신고한 사람들 때문에.
아, 신고도 해, 이런 거를?
그러는데 그럼요.
심한 사람, 심한 방, 디즈니 방들 있어요, 언니.
응.
괜찮아요, 언니. 저 예전에 예나랑 비키니 방송하다가 유륜 노출로 광고 받은 적도 있어요.
괜찮아. 난 유린이만큼 있어.
난 유튜브에서 성기 노출된 거야. <laughs> 바로 지웠어.
야. 저 여기 좋네요. 땡 드립이 가능해서.
내가 말했지, 우리 방 사람들. 내가 웬만하면 어디 가서 기 빨리지도 않고, 나 원래 기 되게 센 편이거든요. 여기서 어쩔 수가 없어. <laughs> 편이거든요. 여기서 어쩔 수.
아니 이제 됐어. 이제 오늘도 즐겁게 잠깐이지만 뭣도 먹고 또 이런 뭐 리액션 안 해본 것도 해보고 이렇게도 잘 모르고 나 그런데 이렇게 또 합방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너 그냥 처음 저번에 봤다 보니까 본 다음에 이렇게 사석에서 보고 그리고 보니까 너무 편했고 좀 왔는데 잠이 막 깨갖고 당황해 하더라고 되게.
맞아 맞아.
아까 생머리에 안경 끼고 와서 어!
미안해요. 언니 미안해요.
근데 그런 모습부터 보니까는 너무 편해졌어.
맞아 맞아 편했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언니랑 되게 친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제 언니랑 또 친해진 계기가 돼갖고 너무 좋아요.
이게 또 이렇게 나 사기캐 너무 좋아해.
이렇게 해서.